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2024 최신 정품 자음 유액 125ml가 54,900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헤라 비누를 추가로 증정하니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설화수 자음 2종 기획 세트는 깊은 보습과 은은한 풀향이 특징으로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가격은 다소 높지만 고객들의 높은 만족도로 재구매 의사가 많습니다. 부모님 선물로도 적합한 상품입니다. 3위입니다. 설화수 New 자음유액은 건조한 피부에 최적화된 보습 제품으로 부드럽고 빠르게 흡수됩니다. 한방 성분 덕분에 피부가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되며 은은한 향이 relaxing 효과를 더합니다. 고급스러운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2위입니다. 설화수 자음유액은 가성비와 보습력이 뛰어나며 향과 질감이 변함없이 만족스럽습니다. 10년 이상 사용한 제품으로 피부에 잘 맞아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아모레 설화수 자음유액 125ml는 뛰어난 품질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제품입니다. 엄마께 선물했더니 아주 만족하셨습니다.